네, 오늘의 장신팀 영입, 이게 팔 화째입니다. 팔 화 영입은 바로 에딘 제코. 드디어 내려왔습니다. 양발. 오늘 한번 스탯 한번 볼게요. 제, 제코 사 레벨, 만렙 아니고 요거 플러스 일이겠죠. 스탯 한번 쓱 보면은 들어가기 전에 일단 커브 높고 드리블 높고 민첩성 낮고 밸런스 높고 헤더 백이십이 되고요. 만렙 찍으면 점프가 무려 백십육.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코의 장점 여기서 나옵니다. 히든 보세요. 히든. 그냥 말할 게 없죠. 히든. 파워 헤더의 예감. 그냥 필요한 히든만 탁탁 있는 모습 얼마나 좋을까. 바로 한번 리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딘, 아우 까비. 제코, 아우 씨 까비. 헤딩 위치로 안 가주는데 살짝. 제코야 약간 헤딩 받으러 좀 가줄래? 제코 가자. 제코 커브 에딘 제코. 그렇지. 아니 역시 헤더가 확실히 파워 헤더에 있는 애들이 확실히 헤딩이 좀 다르긴 하다. 결이 달라. 파워 헤더 약간 있는 그 해골물이다 이런 말도 있는데 저는 확연히 다른 것 같아, 파워 헤더는. 야 제코야 좀 뛰어봐라. 제코야 달려라. 아이고 제코씨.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김신욱 에딘 제코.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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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 제코가 좀 약간 안 올라간다. 얘가 더 올라가줘야 되는데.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까비. 그러니까 얘가 더 올라가줘야 이렇게 헤딩각이 나는데 얘가 약간 안 올라가. 덜 올라가. 왔다. 에딘 제코. 아우. 자, 대갈타카 대갈타카 하차 하 하. 오, 일리치치 미쳤다. 양발. 아우 진짜 씨. <laughs> 골 드럽게 안 들어가네. 아씨. 그렇지, 찔러주고. 그렇지. 에딘. 아우 아니 애매하네. 얘도 얘도 약간 움직임이 살짝 중립인데? <laughs> 오는 것도 아니고 안 오는 것도 아니고. 제코! 아 그렇지. 아 이게 양발. 오케이. 야 그래도 이거라도 해줘야 된다. 얘는 진짜 발미지네 그냥. 아 얘는 헤딩 잘 모르겠다. 체감은 어떠냐? 어 체감은 그래도 괜찮은 편인 것 같아. 장신팀 치고는. 연계? 오?
그렇지, 왔다. 이거, 이거 진짜 왔다. 이거 진짜 넣어줘야죠. 아, 이게, 이게 맞아? 아니, 그 와중에 좀 발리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걸 또 머리를 쳐대고 있네. 아, 개웃기네, 저 골짜. 제코는 이런 플레이인가? 등져. 가운데로. 그렇지. 뛰어, 뛰어. 돌고, 받고, 에딘 제코 중거리! 아니, 근데 얘 좀 너무한 게 참여도가 좀 너무 좀 심한데? 너무 내려가 있는데, 얘가? 움직임이? 와, 체감 개무겁긴 하다. 자, 예감 있어, 예감! 감이. 제코?
백발백중정님 별풍선 오십오 개 감사합니다.
제코! 와!
응원의 짤짤이.
아, 야, 이런 건 좋은데? 약간 등 한번 져주면서 살짝 이렇게 D슛이나 제트디 약간 요런 플레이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진짜? 뚝배기는 안 될 것 같아. 얘는 진짜 발밑형이네. 그러다가 이제 간혹 한 번씩 해주는 그 뚝배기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제코! 와! 아니 근데 슛은 아니 슛은 진짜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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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일하게 묵직하다. 아니 이런 건 좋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죠. 크로스 이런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원래 우리가 쓰는 방식으로 쓰면 나쁘지 않은 톱인 것 같아. 오히려 크로스가 별로야, 이 선수는. 내 팀에선 아쉬울 수 있지만 약간 다른 팀 가면 약간 맨시티나 이런 팀 가면 좀 쓸만한 선수가 아닐까. 제코 포트트릭 가나? 아니 진짜 달리기가 와. 펠라이니 좋다. 펠라이니가 다 해준다. 제코 가자. 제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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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코, 제코, 오, 제코, 오, 제코, 와, <laughs> 뭐야? 이 아다리 뭐야? <laughs> 이 제코 가자! 제코, 오! 좋다. 야, 이건 달달했다. 와, 이 차두리를 미네. 야, 이 플레이가 돼? 차두리를 버텼네 방금? 뒤에서? 와, 야, 이거는 좋았다.
제코 라인을 잡아야지. 야, 펠라이니 모르겠다. 뛰어. <laughs> 너가 왜 팀? 오? 오? 근데 펠라이니 의외로 좋다, 여러분. 의외의 사실 펠라이니 의외로 좋아요. 진짜 체감이 의외로 괜찮아. 마름이라 그런가 봐. 와, 얘는 진짜, 와, 얘는 진짜 등지기 one tool인데? 와. 와, 얘 어떻게 써? 와, 얘는 진짜 못 쓰겠다. 나 제코 못 쓰겠어. 거짓말이 아니라 홀란보다 좀 심한데, 얘가? 슈팅 빼면은? 슈팅이라 좋아서 다행이다. 진짜. 슈팅 구렸으면 아, 아무것도 안 되겠다. 못 버텨주고, 뺏어주고, 뒤로 밀어주고, 밀어주고, 앞에 주고, 등져주고, 에딘 제코! 와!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해야 돼. 이렇게 만들면서 결국 마지막에 에딘 제코가 한번 등져주는 플레이. 이런 플레이를 해줘야 돼. 에딘 제코 왔다! 와, 이건, 이건 좀 인정. 그러니까 얘가 헤딩을 못하는 건 아닌데 뭐라 해야 되죠? 그냥 헤딩 위치에 없어. 이런 건 좋았다, 진짜. 이거 완벽한 헤딩이었다. 봐봐요. 움직임 안 나오죠? 근데 이런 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게 니어로 와주잖아? 니어로 오는 대신에 발밑이 좋기 때문에 제트에스나 이런 거 하면 돼. 헤딩은 안 돼, 대신에. 여기 있잖아, 위치가. 그래서 이런, 이런 플레이를 해야 된다, 제코는. 제일 중요한 게 장신팀 움직임입니다. 움직임. 구십오 퍼센트 받으러 옴. 오 퍼센트는 가끔 뛰어주나 기대하면 안 됨. 그냥 거의 받으러만 옴. 네, 거의 그냥 움직임은 구데기. 네, 장신팀에선 구데기였고요. 그 다음에 침투 뛰지 마세요. 뛰는 순간 <laughs> 얘는 진짜 와, 역대급으로 느림. 체감! 체감도 거의 돌덩이, 혼란과 비슷. 쓰레기. 발밑 슈팅. 이건 거의 양발 김신욱 상위호환급. 이것만 좋음. 패턴이 거의 등지고 슛, 오월, cutback. 이게 제일 사기. 자, 그래서 결론. 어, 장신팀 취지에는 안 맞는 선수이나 어, 대장팀 가면 의외로 괜찮을 수도? 근데 난 안 씀. <laughs> 네, 일단은 솔직히 이 스탯만 보면 여러분들 다섯 경기 십삼 골 일 도움, 이거 말이 안 되는 스탯입니다. 평점도 구 점 이 점이 레전드고 너무나 좋은 건 맞습니다. 맞는데 일단 저희 팀의 취지에 맞지 않아요. 그 뚝배기의 취지에 맞지 않고 굳이 쓸까 싶어. 그냥, 어, 그냥 굳이 쓸까 싶어요, 진짜로. 그것만 빼면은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 예. 개인적으로는 고강 달아야 될 것 같아. 좀 더 제트디 같은 것도 약간 아쉬웠고, 아, 충하적으로 한 게 적죠. 제트디 예감 있어서 기대했는데 찰 수 있는 각 만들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체감 때문에 제트디 각만 만들 수가 없음. 어, 진짜로 거의 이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